이번 시간에는 우리 이천이십삼 년 삼 회 정보처리 기능사 실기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를 사용하는 그 컴퓨터에서 그 컴퓨터에서 컴퓨터를 이제 잠그거나 사용자, 사용자를 이제 전환한대요. 전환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그 단축키를 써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죠. 우리가 컴퓨터를 잠그거나 사용자를 전환할 때 그때 쓰는 단축키가 우리 이제 윈도우 키랑 우리 이제 L, L을 이제 땅 하고 이제 눌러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정답이 우리 윈도우 키랑 L이요. 자, 지금 요 문제가 우리 윈도우에 사용하는 그 단축키에 대해서 이제 문제가 나왔는데 요 단축키를 정리 좀 하고 지나가자고요. 자, 우리 바로가기 키 단축키에 보게 되면 Alt하고 에프 사 번이 있죠. 요 Alt하고 에프 사 번은 만약에 내가 현재 실행 중인 그런 작업이 있다 그랬을 때 그 현재 작업 중엔 그 창이 됐든 앱이 됐든 그런 것들을 이제 종료할 때, 종료할 때 이제 사용하는 거죠. 그리고 내가 만약에 실행 중인 그런 앱이 없을 때는 우리가 이제 Alt 에프 사 번을 눌렀을 때 윈도우 종료창이 이제 짜잔하고 이제 화면상에 뜹니다. 그래서 우리 Alt하고 에프 사 번은 창이 됐든 앱이 됐든 아니면 우리 윈도우가 됐든 이런 것들을 이제 종료할 때 그때 이제 사용하는 그 단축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파일을 삭제할 때 우리가 이제 delete 키를 눌러서 우리가 삭제를 하죠. 근데 그때 이제 우리가 Shift 키를 같이 누르고 우리가 delete 삭제를 하게 되면 얘는 휴지통을 이제 거치지 않고 파일이 됐든 폴더가 됐든 이런 게 완전히 완전히 이제 바로 이제 삭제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원래는 이제 delete 키만 눌러서 우리가 삭제하게 되면 내가 삭제한 그 내용은 이제 휴지통에 들어갔지만 내가 Shift 키를 누르고 우리가 이제 delete 삭제를 하게 되면 휴지통을 거치지 않고 내 컴퓨터에서 완전히 바로 이제 삭제가 돼버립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윈도우 키를 누른 그 상태에서 우리 숫자 일 번부터 시작해서 구 번까지가 됐든 영 번이 됐든 이런 이제 키를 누르게 되면 우리 작업 표실에 등록된 그런 앱들 중에서 번호 순서에 맞는 그 앱을 실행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작업 표실에 등록된 그 앱의 그 번호 순서에 맞는 앱을 이제 실행을 시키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얘를 이제 사용하기 위해서는 작업 표실에 우리가 앱을 먼저 등록을 시켜야 이런 기능을 이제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윈도우하고 삼 번, 숫자 삼 번을 이제 땅 하고 이제 누르게 되면 우리 작업 표실에 등록된 그런 앱들 중에서 왼쪽에서 세 번째 위치에 위치한 그 앱이 이제 실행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이제 윈도우하고 일 번을 누르게 되면 작업 표실에 등록된 그 앱들 중에서 왼쪽 제일 첫 번째 위치한 그 앱이 이제 실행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윈도우하고 D요. 이 윈도우 D라는 거는 열려있는 모든 창과 그런 대화 상자들을 싹 다 이제 최소화를 시키거나 아니면 이전 크기로 이제 표시해 달라. 그게 이제 우리 윈도우 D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윈도우 키를 누른 그 상태에서 Alt하고 D를 이제 같이 누르게 되면 우리 화면에, 화면에 우리 날짜하고 시간 그걸 이제 표시를 하거나 숨겨줄 때 사용하는 게 우리 윈도우 Alt D요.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윈도우 키 누르고 우리 E, E를 누르게 되면 우리의 파일 탐색기가 이제 실행이 됩니다. 우리 여기서 알파벳 E랑 우리의 파일 탐색기에 티귿 들어가죠. 요거랑 요거랑 이제 똑같이 이제 생겼으니까 요걸 이제 서로서로 이제 연관지어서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윈도우 키 누른 상태에서 F키를 땅 하고 이제 누르게 되면 피드백 허브라는 그 앱이 이제 실행이 됩니다. 여기서 우리 피드백 허브라는 그 앱이 있는데 이 피드백 허브라는 그 앱은 우리 윈도우 텐의 이제 개선을 위해서 사용자랑 이제 개발자 간의 의견을 서로서로 이제 교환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앱을 보고 우리가 이제 피드백 허브 앱이다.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윈도우 텐에 이제 사용하는 그 과정에서 이제 뭔가 이제 오류가 발생하거나 아니면 어떤 특정 기능에 대해서 내가 개발자한테 이제 의견을 보내고 싶어요. 그럴 때 이제 우리가 피드백 허브 앱이라는 거 요걸 이제 이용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윈도우하고 I, 윈도우 I를 누르게 되면 우리 윈도우에 보게 되면 이제 설정이라는 그 창이 있죠. 그 창이 이제 화면상에 짜잔하고 이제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윈도우랑 우리 L, L을 이제 땅 하고 누르게 되면 컴퓨터를 이제 잠그거나 사용자를 이제 전환해 줄 때 그때 이제 윈도우 L을 이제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윈도우 M이 됐든 윈도우 시프트 M이 됐든 이런 것들을 이제 누르게 되면 열려있는 모든 창을 전부 다 이제 최소화를 시키거나 이전 크기로 그렇게 이제 표시를 해줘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윈도우 P 요걸 이제 단축키를 누르게 되면 화면 우측에, 화면 오른쪽에 프로젝트 바로가기가 이제 화면상에 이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컴퓨터에서 이제 모니터 두 대를 이제 연결해서 우리가 이제 사용을 할 때 그때 이제 우리가 윈도우하고 P 요걸 이제 땅 하고 이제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화면 우측에 프로젝트 이제 바로가기가 이제 표시가 됩니다. 해서 여기 보게 되면 이제 피씨 화면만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복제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확장이라는 것도 있고요. 두 번째 화면만이라는 것도 있고, 이렇게 프로젝트 이제 바로가기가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윈도우 탭이요. 윈도우 탭을 이제 땅 하고 누르게 되면 작업 보기 요걸 이제 실행을 시켜줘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가상 데스크톱을 이제 추가할 때 그때 이제 사용한 단축키가 우리 윈도우 컨트롤 D고요. 그리고 사용 중인 그런 가상 데스크톱을 내가 이제 삭제를 하겠다. 얘는 이제 추가하는 거였고 이번에 이제 삭제를 하겠대요. 그럴 때는 우리가 이제 윈도우 컨트롤 에프 사 요걸 이제 눌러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빠른 지원을 이제 실행시키고자 할 때 그때 이제 사용하는 그 단축키가 윈도우 컨트롤 Q요.
그 다음에 실행창을 이제 화면상에 나타낼 때 우리 윈도우 R을 이제 눌러주면 되고, 그리고 이제 검색 상자로 우리 포커스를 이제 옮겨줄 때 윈도우랑 우리 S를 이제 눌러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화면 상단에 캡처 도구와 이제 유사한 스크린샷 바 요걸 이제 화면상에 이제 표시하겠다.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윈도우 시프트 S 요걸 이제 눌러주면 돼요. 요걸 이제 눌러주게 되면 스크린샷 바 요게 이제 화면상에 이제 짜잔하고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작업 표실에 등록된 그 앱을 차례대로 이제 선택할 때 우리가 윈도우 T를 이제 눌러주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 설정에 우리 접근성 이 창을 이제 표시하고자 할 때 우리가 이제 윈도우 U 요거 이제 눌러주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클립보드를 이제 실행하겠다 그랬을 때 이제 우리 윈도우랑 V 요거 이제 눌러주면 되고요. 그리고 시작 메뉴에, 시작 메뉴에 우리 바로가기 메뉴를 이제 표시하겠다 그랬을 때 이제 우리 윈도우하고 X 요거 이제 눌러주면 돼요. 그 다음에 우리 설정의 시스템의 정보, 이 정보라는 창을 이제 화면상에 표시하겠다 그랬을 때 우리 윈도우랑 포즈라는 요 키를 이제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우리 윈도우에서 사용되는 그런 단축키의 종류가 엄청나게 많죠. 근데 이런 단축키가 우리 시험 문제로 이제 자주 출제가 된다고요. 해서 어떤 바로가기 키가 어떤 기능을 수행한다, 그것만 이제 우리가 외우면, 외우면 충분히 이런 문제는 맞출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 단축키에 대해서 잘 정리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